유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요 이렇게 쿠캣에서 두둥 곱도리탕이 왔어요. 뽀로바밤빰. 자, 이 곱도리탕은 어, 곱, 곱창 전골과 닭도리탕이 합쳐진 그 요리입니다. 보시면 쿠캣 팔백 그램 일에서 이 인분이라고 돼 있고요. 보이시나요? 지금 얼어 있어서 잠깐 물기가 약간 찰랑찰랑한데 이게 하나가 일, 이 인분 정도 된대요. 성인 남성분들은 하나 정도 드시고 여성분들은 두 명이서 같이 드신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오늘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국물 맛부터 볼게요. 국물 맛이 중요하거든. 오, 오, 어, 국물 맛은 닭도리탕의 그 매콤함 알죠? 그거에 약간 곱들이 이렇게 샤르르 퍼져가지고 약간 부드러움을 더 가, 다 더해주는 느낌? 조금 매콤해요. 닭도리탕 베이스, 아 닭볶음탕 베이스. 일단 밥 한 숟갈 딱 뜨고 이렇게 밥 한 숟갈에 국물을 찹찹찹찹 적셔가지고 먹어볼게요. 이렇게. 오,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자, 이제 건더기 차례. 이렇게 닭이 이렇게 큼지막한 닭다리살로 순살이에요, 여러분. 순살이라서 뼈를 바를 필요가 없어요. 닭도 완전 큼지막하죠? 오, 곱창 찾아보자, 곱창. 곱도리탕이니까 곱창도 있어야죠. 닭밖에 안 보이지? 곱창, 어, 찾았다. 오, 곱창. 오, 잠깐만, 잠깐만. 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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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 여러분, 보이시나요? 곱? 만 천구백 원. 한 봉지에 만 천구백 원입니다, 여러분.
음. 아, 저는 재구매 의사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거 하나 사두고 그냥 친구들 왔을 때 냉동실에 보관해뒀다가 그 안주, 안주 달라고 하면 그냥 이거 하나 끓여주면, 이거 그냥 그 조리하기 되게 쉽거든요. 그냥 이 채로 끓이면 돼요. 그냥 이 채로 끓이면 돼요. 와, 곱창도 이렇게 넉넉해. 뜨는 거 다 곱창. 어우, 좋다 좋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우동사리도 준비했어요. 사루키 우동 면까지. 이거 조금만 먹다가 공간이 생기면 넣을게요. 그리고 아까 어떤 분이 중국 당면 넣어도 맛있겠다고 했는데 어 그래도 될 것 같아요. 중국 당면 완전 그 국물을 이렇게 빨아들이면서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아, 어, 깻잎 넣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깻잎이랑 들깨가루를 추가적으로 넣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그냥 이 자체로도 괜찮아요. 약간 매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드셔도 될 것 같고, 약간 좀 담백하게 드시고 싶다 싶으시면 들깨가루랑 깻잎. 밥은 간단하게 반 공기만. 아, 아 좋아. 맛있어. 자, 보여드릴게요. 이거 곱창. 닭이랑 곱창 같이 먹기. 반만 담아, 반만 담았으니까 반 공기 아닌가요? 반 공기. 자, 일단 가볍게 우동면 두 개만 넣을게요. 닭볶음탕이랑 곱창전골이 합쳐진 거니까 그 맛있는 것이랑 맛있는 것의 조화. 그러면 얼마나 맛있게요? 두 배가 되죠, 맛이. 우동사리도 제가 따로 준비해서 이렇게 넣어봤어요. 뭔가 라면사리보다는 우동사리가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우동사리를 준비했거든요. 어우.
어, 이거 진짜 약간 밥, 진짜 밥도둑 맛. 한 입만 주세요. 네, 이거 우동면 한 입 주기 드리겠습니다. 자, 아. 다 드셨죠? 저도 먹을게요. 어, 닭볶음탕 아시죠? 자, 이모 여기 닭볶음탕 하나요. 이렇게 시키고, 그 닭볶음탕인데 칼칼해요. 칼칼한 닭볶음탕이야. 약간 마늘이 좀 많이 들어간 그 닭볶음탕에 곱창을 넣어가지고 곱창에 그 곱이 조금씩 빠져나오면서 약간 기름기가 이렇게 있으면서 그 곱이 매콤함을 조금 잡아주는 단 그런 맛입니다. 아무튼 닭도 닭이랑 곱창이 닭이랑 곱창이 만나서 맛없을 수가 없는 조합이에요. 이거 더 넣고 싶은데 지금 넣어도 될까요, 여러분? 추가. 이모 여기 추가 주문이요. 여기 이 밥에 여러분 조금 비벼볼까요? 한번? 여러분 여기 한 번에 비벼볼게요. 이거 밥에 비벼서 먹어도 되게 맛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닭도 넣고, 오, 딱 이, 이, 이 질뻑함. 약간 좀 비주얼은 조금 그런데 이거 아시죠, 여러분? 한 입만. 자, 김까지 넣고 한 입을 먹으면, 한 입만! 어, 아, 맛있어.
음. 아, 여기다 싸먹어도 맛있겠죠? 김이 안 잘렸어요. 곱도리탕 김밥. 음, 싸먹는 게 훨씬 맛있어요. 이제 볶음밥 타임. 제가 밥을 한 십 인분 했거든요, 여러분. 십 인분을 했는데 밥이 이제 없어요. 이게 끝이야. 김가루도 이렇게 뿌려주시고, 야, 떨어져. 그리고 그걸 넣어야 돼요. 바로바로 비밀병기 치즈. 이렇게 쿠캣에서 치즈 믹스도 천백 원인가 추가하시면 구매할 수 있으세요. 엄청 많죠? 나와라. 비주얼 보이시죠? 오, 치즈 살살 녹고 있어. 이거지, 이거지. 보이죠? 통깨 살살 뿌려주면, 아, 난 통깨 많이. 전 깨 좋아하거든요. 완성! 볶음밥. 빠밤. 치즈 보이죠? 여러분 치즈 보이나요? 아, 이거 봐. 거의 폭포, 나이아가라 폭포예요. 아, 여러분 역시 쿠캣의 곱도리탕은 볶음밥이 빠지면 안 되네요. 이건 배불러도 볶음밥은 먹어야 되는 게 국룰입니다. 아시죠? 여기 곱창도 조금 이렇게, 이렇게 보이나? 곱창도 이렇게 넣었어요. 곱창 볶음밥이지 뭐. 국자가 얼마나 하면요, 요만하거든요? 이만하거든요? 한 입에 아.
뜨거워. 치즈도 듬뿍듬뿍해요. 이거 한 입만 해, 저 한 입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저에게 힘을 주세요. 자, 이렇게 이쁘게 담아서. 국자 한 입만! 그네 같지 않아요? 그네. 그네. 웅, 웅, 그네. 히로리. 이렇게 누룽지. 이거 아시죠? 빡빡 긁어서 조물조물 먹으면 정말 맛있다. 음! 이게 얼마야? 냄비가 별로 안 커 보이네. 마지막 한 숟갈 볶음밥까지 이렇게 싹 긁어서. 음. 음. 아, 자, 오늘 여러분, 저는 오늘 쿠캣의 곱도리탕이라는 제품을 먹었고요. 팔백 그램이 들어있는데 만 천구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네이버에 쿠캣 치셔서 그러면 그 쿠캣 사이트가 나오는데 들어가시면 많은 다양한 상품들이 있고요. 그 중에 제가 오늘 먹은 건 곱도리탕, 어, 닭은 순살로 되어 있고 곱창도 은근히 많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술안주로 완전 제격. 밥으로도 먹을 수 있는데 어, 술 좋아하시는 분들도 같이 반주하실 수 있는 그런 식-, 식품이었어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